요추천자는 주로 뇌척수액을 채취하여 분석하거나 뇌척수액의 흐름을 검사하기 위한 진단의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또한 그 마취제나 항암제, 항생제 등을 투여하기 위한 치료의 목적으로도 사용되는 수술이죠. 요추천자를 시행하기 전에 먼저 금기증이 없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즉 두통이 있거나 안저검사상 유두부종이 있어서 두개 내 압력이 상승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뇌씨티를 시행하여서 농양이나 종양과 같은 그런 종괴성 병변을 꼭 배제를 해야 됩니다. 또한 천자용 바늘이 지나가는 피부나 피하 조직에 감염이 있는지 출혈성 경향은 없는지 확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환자에게 비교적 간단하고 통증이 거의 없다고 설명하면서 따뜻하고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성공적인 요추천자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의 자세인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개 측와위 자세에서 시행합니다. 먼저 환자를 옆으로 눕혀서 어깨와 골반이 침상면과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이때 등은 침상 가장자리에 오도록 하며 목과 허리, 힙, 무릎 등을 최대한 구부리도록 해서 새우등 자세를 취하도록 합니다. 환자에게 턱은 가슴에 붙이고 무릎은 배에 닿도록 하라고 하면 이런 자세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머리 밑에 베개를 받쳐서 척추가 침상면과 평행이 되도록 합니다. 그 다음 천자할 부위를 확인합니다. 천자는 성인의 경우 일반적으로 제삼에서 사 요추간 부위에서 시행하는데 이에서 삼 요추간 부위나 사에서 오 요추간 부위에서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영아나 소아의 경우에는 척수가 제삼 요추체 부위까지 내려오므로 사에서 오 요추간 부위를 선호합니다. 양쪽 장골능선을 연결하는 가상의 선과 척추축의 정중앙선이 만나는 점이 제삼에서 사 요추간 부위 혹은 제사 요추의 극상돌기 부위입니다. 아래 위쪽의 극상돌기를 만져서 확인하고 천자 부위를 볼펜이나 손톱으로 표시합니다. 무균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수술 장갑을 착용합니다. 천자 부위를 중심으로 주위를 넓게 소독하고 방포를 덮습니다. 능숙한 경우에는 마취 없이 시행할 수도 있지만 천자 기술이 익숙하지 않거나 환자가 예민한 경우에는 국소 마취를 시행하는데 일에서 이 퍼센트 리도케인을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밀리리터 정도 천자 부위에 피하 주사합니다. 뇌척수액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Queckenstedt 검사를 시행해야 할 경우에는 십팔에서 이십 게이지 바늘을 선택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거나 두개내압이 높을 가능성이 있다면 이십일에서 이십이 게이지 바늘을 선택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십 혹은 이십이 게이지 바늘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바늘의 길이는 어른의 경우 팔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선택한 바늘 끝이 날카롭고 스타일렛이 잘 맞는지 확인합니다.
한쪽 손으로 바늘의 밑부분을 잡고 다른 손으로는 바늘축을 견고하게 잡습니다. 바늘의 절단 끝면이 척추의 장축과 평행하게 한 상태에서 피부를 천자합니다. 그 다음 바늘을 두 손으로 고쳐 잡고 약 십에서 십오 도 머리 쪽을 향해서 천천히 바늘을 전진시킵니다. 바늘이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전진하면 저항이 있다가 갑자기 뚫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 바늘 끝이 황색 인대를 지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stylet을 뽑고 뇌척수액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나오지 않을 때에는 stylet을 다시 꽂고 이 밀리미터 정도로 조금씩 전진시키면서 척수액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보통 이렇게 하면서 바늘 끝이 경막을 지날 때 뚫리는 감을 느끼게 됩니다. stylet을 뽑고 뇌척수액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척수액이 나오지 않는다면 바늘을 구십 도 정도 회전시켜 봅니다. 그래도 척수액이 나오지 않으면 바늘을 피하 조직 부위까지 빼거나 완전히 뽑은 후에 다시 방향을 잡습니다. 바늘을 전진시킬 때 뼈에 닿는 느낌과 함께 더 이상 전진이 안 될 때도 그 자리에서 무리하게 바늘의 방향을 바꾸지 말고 반드시 피하 조직 부위까지 다시 뽑은 다음 방향을 조절해야 합니다. 척수액이 나오면 stylet을 다시 반쯤 꽂아 넣습니다. 환자에게 힘을 빼고 편안히 있으라고 하면서 이제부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안심시킵니다. 마노미터와 three-way 돌림마개를 조립합니다. stylet을 뽑고 재빨리 마노미터를 연결해 압력을 측정합니다. 정상적으로 척수액은 마노미터 내에서 oscillation을 보이고 기침을 하거나 아랫배에 힘을 주면 압력이 올라갑니다. three-way의 방향을 조절하여 마노미터 내의 척수액을 시험관에 채취한 다음 마노미터를 제거하고 본격적으로 척수액을 채취합니다. 기본적으로 세포수와 분획, 단백질 및 포도당 농도, 일반 세균 검사용 검체를 채취하는데 적응에 따라 추가로 더 많은 검체를 채취할 수도 있습니다. 검사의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 세포수 검사용 검체는 가장 마지막에 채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필요에 따라 검체 채취 후에 압력을 다시 한번 측정합니다. stylet을 다시 꽂고 바늘을 꽉 잡은 상태에서 서서히 뺍니다. 바늘을 빼고 천자 부위를 소독한 후에 약 일에서 이 분간 눌러준 뒤 드레싱을 하는데 이때 두툼하게 거즈를 대주도록 합니다. 환자를 똑바로 눕힌 상태에서 최소한 한 시간 정도 그대로 누워있도록 하며 보통 여섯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동안 누운 자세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요추천자는 일부 신경계 질환의 진단에 필수적이며 치료에도 매우 중요한 시술입니다. 비교적 안전하고 쉬운 시술임에도 불구하고 시술 후에 허리를 못 쓴다는 그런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불안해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시술 전에 환자에게 요추천자의 목적과 시술 과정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을 해주어야 합니다. 시술 중에도 수시로 과정을 설명하면서 환자를 격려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능한 한 가늘 바늘을 선택해서 천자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후유증을 최소화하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